자, 올해 지금 코엑스에서 2018년도 공공기관 채용정보 박람회가 개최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시작했고요. 내일까지 하는데 아마 지방에 계신 학생분들이 오시고 싶어도 좀 오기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시죠. 또 서울에 계셔도 또 여러 가지 사정들 때문에 또 못 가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좀 분위기나 이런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. 여기 이제 공공기관 채용 박람회 하면요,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. 특히 이제 고등학교 학생들이 좀 많이 오는 편이죠. 이제 특성화고 학생들이 이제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 학생들이 이제 단체로 많이 오고 그러다 보니까 좀 이게 좀 많이 좀 붐빕니다. 이제 각 기업별로 이제 부스들이 마련돼 있고 그 부스에 이제 쭉 줄을 늘어서서 앉아서 이렇게 가볍게 이것저것 이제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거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요. 그다음에 또 명사 특강, 또 뭐 블라인드 채용에 관련된 뭐 특강들, 이런 특강들도 진행을 하고 있고, 또 한쪽에서는 실제 뭐 인성검사나 뭐 이를테면 뭐 면접, 모의 면접 같은 것들이죠. 그런 것들도 하고 또 이미지 컨설팅 같은 것들도 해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회 나시면 공기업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도 안 가보신 분이시라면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개막식 사진인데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개막식 하던 모습이고요. 이번에 이제 여러분들 이제 가장 싫은 공기업 취업 준비할 때 가장 궁금해한 거 그거죠. 도대체 내년에 얼마나 뽑을까? 그걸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것을 쭉 한번 정리를 좀 해봤어요. 여기는 이제 건보죠. 건보에 이렇게 채용 부스를 세 가지를, 이제 건보가 좀 크죠. 그래서 이렇게 모아서 학생들이 이렇게 와서 이런 분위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 가셔서 이렇게 직접 상담 받고 이렇게 하시는 거고요. 가장 중요한 이제 채용 규모가 이제 가장 궁금하시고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아서 채용 규모별로 top 20, 20개 정도 가장 많이 채용을 많이 할 공기업들을 좀 정리를 좀 한번 해봤습니다.